중복조합 계산인데요. 중복조합 계산하실 때는 NHR이면은 요거에서 1 뺀 거 칸막이 개수 n-1개에다가 선택할 거 R 해주시고 C하고 R을 하거나 아니면 n-1 쓰시면 되죠. 그러면은 얘가 n이 4니까 요거 3이죠. 3 플러스 여기 3이고 C 뒤에도 3 쓰시면 돼요. 그래서 6C 3이에요. 결과적으로. 그러면은 6C 3이면은 6P3 나누기 3 factorial 하시면 되죠. 그럼 6, 5, 4 나누기 3, 2, 1 하셔서 답은 20이 되겠습니다. P에서 Q 지점까지 가는 최단 경로인데, 최단 경로는 그냥 1111 써가지고 할게요. 여기가 요까지 가는 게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 여기 한 가지죠. 여기 한 가지, 한 가지, 한 가지입니다. 요까지 가는 거는 얘랑 얘랑 두 가지, 두 개 더해서 세 가지, 네 가지 돼요. 요 점까지 가는 건 요렇게 가는 거밖에 없으니까 네 가지만 쓰면 되고, 요거는 세 가지, 네 가지죠. 더해서 여섯 가지고 이렇게 더해서 10가지입니다. 요거 더해서 10가지고 얘가 20가지, 여기 14가지 합치면은 답이 34가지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중복 순열인데 A, B, C 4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 가지고 4개 택할 거래요. 그랬을 때 A를 적어도 한번 사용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4자릿수니까 자리 4개 만들어주고 중복 허용해가지고 4개를 고를 거니까 여기 그냥 A, B, C, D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4가지, 두 번째도 4가지, 세 번째도 4가지, 4가지예요. 다 곱해주시면은 얘가 256가지입니다. 이게 전체 경우의 수고, 전체 경우의 수 중에서 A가 없는 걸 빼는 거예요. 모든 자리에 A가 안 들어가는 거를. 그러면은 그거 제외하면은 A가 적어도 하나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모든 자리에서 A가 안 들어가게끔 할 거니까 모든 자리에 A를 제외한 B, C, D 중에서 요 세 개 중에서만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갈 수 있는 거는 세 가지, 두 번째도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에서 81가지인데 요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변변 빼주시면은 요렇게 5개고 7개고 7이고 1 되죠. 그래서 답이 175가 되겠습니다. 1, 2, 3, 3, 3 이렇게 있는데 6장의 카드를 사용해 가지고 일렬로 나열하는데 서로 이웃한 두 장에 적힌 카드의 합이 모두 4 이상이 되도록 해라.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일단은 1하고 2하고 이렇게 이웃하면은 안 되죠. 이건 3이니까. 그 다음에 1하고 3은 가능해요. 그 다음에 2하고 3도 5니까 가능하고 2하고 2도 4니까 가능하죠. 당연히 3과 3도 6이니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안 되는 게 1, 2가 이웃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1, 2가 이웃하면 안 되니까 1 옆에는 무조건 3이 가게끔 만들어줘야 되는데, 만약에 맨 앞에 1이 왔다. 이렇게 맨 앞에 1이 온 경우에는 1 다음에는 무조건 3이 여기 와줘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4자리가 남잖아요. 이 4자리는 그냥 아무거나 들어가도 됩니다. 남은 거. 남은 게 누구냐 하면은 남은 게 2, 2, 3, 3이 남아요. 여기 남는 게 2하고 2하고 3하고 3 남습니다. 그럼 2, 2, 3, 3을 배열하는 방법에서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쓰면 되니까 4팩 나누기 2팩 2팩 해서 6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맨 뒤에 1이 가는 경우, 맨 뒤에 1이 가는 경우도 마찬가지죠. 맨 뒤에 1이 가면 그 앞에 3이 가야 돼요. 그리고 남는 거 2, 3, 3이 나열될 거니까 이때도 6가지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1이 중간에 들어가 있다. 1이 중간에 들어가 있으면은 1의 좌우에 무조건 3이 배치가 돼야 돼요. 3, 3. 자, 그러면은 요 3, 1, 3을 한 덩어리로 보고 남은 거 보시면은 남은 게 2, 2, 3이 남죠. 그래서 3, 1, 3 요거 하나로 보고 2, 2, 3 요렇게 4개를 배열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4팩토리얼에 2, 2가 같은 것이 있으니까 나눠주시면 되죠. 그래서 요게 12가지 될 겁니다. 그러면은 6개, 6개, 12개 해서 답은 24가지, 3번이 되겠습니다. 조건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 구하는 건데 일단은 여기 가조건 볼게요. 가조건에서 요렇게 돼 있어요. Fx보다 fx 플러스 1이 크답니다. 그러면은 이게 증가함수죠. 증가함수인데 여기 등호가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중복 조합이죠. 만약에 여기 등호가 없었다면은 그냥 조합으로 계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의 배수는 요런 조건을 만족한대요. 합성해가지고 x 나와야 되는데 이게 합성해서 x 나오는 경우가 두 가지죠. 이게 첫 번째는 FA가 그냥 A 자기 자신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은 F에 F에 A 요렇게 되면 당연히 A 되겠죠. 요게 A고 또 A 들어가면 A 나올 거니까 조건 만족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FA가 만약에 A가 아닌 B라면은 FB가 A가 나와줘야지 합성을 해서 자기 자신으로 돌아올 수 있겠는데 이 2번이 보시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1, 2, 3 이렇게 있어요. 1, 2, 3 이렇게 돼 있는데 뭐 1이 1로 이렇게 대응되는 첫 번째 경우는 1이 1로 가고 그 나온 1이 다시 1로 갈 거니까 조건 만족해요. 근데 2가 3으로 대응되는 이렇게 다른 값으로 대응이 되면은 이 다른 값으로 대응됐던 거는 다시 원래 값으로 대응이 이렇게 돼줘야지 합성을 했을 때 2를 넣으면 3이 나오는 거고 다시 3을 넣으면은 2가 나오는 거니까 처음 최초에 넣은 거랑 합성이 끝난 다음에 나온 게 똑같아지는 거죠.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가조건 때문에 안 맞아요. 이게 가조건에서는 x값이 커지면 함수값이 따라서 커져야 되죠. 근데 2의 함수값이 3이 되는 건 문제가 아닌데 3의 함수값이 반대로 작아져야 돼요. 2보다 함수값이 작아져야 되니까 위에 가조건에 맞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상황은 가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 거죠. 그래서 가조건에 맞지가 않으니까 요거는 빼야 되고, 그러면 3의 배수는 결과적으로 3의 배수는 그냥 3의 배수 자기 자신한테 가야 되는 거죠. 3의 배수는. 그래서 1, 2, 3, 4, 5, 6 이렇게 있고 1, 2, 3, 4, 5, 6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은 3은 그냥 무조건 3으로 가야 되는 거고요.
6은 또 무조건 6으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1과 2는 어디 선택할 수 있냐면은 1과 2는 요 1, 2, 3 중에서 선택하시면 돼요. 중복조합이라고 했으니까 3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2개 택하면 되는 거죠. 서로 다른 3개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1, 2에 대응될 숫자를 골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4, 5는 3, 4, 5, 6 중에서 고를 수 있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2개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는 경우의 수는 3H2하고 4H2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4C2고 뒤에는 5C2가 돼요. 4C2가 6이고 5C2가 10이니까 답은 60이 되겠습니다. 숫자가 1, 2, 3, 4 적혀있는 4개의 하얀색 접시가 있어요. 하얀색 접시에는 숫자가 적혀 있고요. 검은색 접시에는 알파벳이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합니다. 자, 이 7개의 접시를 원 모양의 식탁에 일정한 간격으로 배열을 한대요. 원순열인 거죠. 회전해서 일치하는 것 같은 것으로 본다. 이 단서까지 있으니까 확실히 원순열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봅시다. 검은 접시끼리 이웃 안 한대요. 검은색 접시가 3개인데 얘네끼리 이웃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홀수가 적힌 흰색 접시끼리 이웃할 수가 없답니다. 그러니까 1과 3이 이웃할 수가 없어요. 반대로 짝수가 적힌 흰색 접시, 그러니까 2와 4도 이웃할 수가 없습니다. 자, 기준을 뭘로 할 거냐? 검은색 접시를 기준으로 할게요. 그래서 원형으로 이렇게 배열을 하는데, 원형에다가 저기 검은색 접시를 먼저 이렇게 띄엄띄엄 배치를 하는 거죠. A, B, C를 배치를 하는데, 얘네들이 이렇게 배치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사이사이에 검은색을 이렇게 넣고 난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 하얀색 접시들을 넣어가지고 검은색이 이웃할 수 없게끔 만들어주면 돼요. 맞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검은색 접시를 원형으로 먼저 배열을 할 거니까 3팩 나누기 3 원순열 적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검은색 접시를 먼저 배열을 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흰색 접시를 넣을 건데, 흰색 접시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세 군데예요. 근데 흰 접시가 4개 있으니까 이 4개를 2개, 1개, 1개로 나누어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두 개는 이제 같이 들어갈 거거든요, 접시가. 이 두 개 접시는 같이 들어갈 건데 이웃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까 조건에 보면은 1과 3이 이웃할 수가 없다 그랬고 2와 4가 이웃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맞죠? 그러면은 여기 두 개는 각각이 홀수와 짝수가 하나씩 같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홀수 중에서 하나 선택하면은 두 가지고 짝수 중에 하나 선택하면 두 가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그 홀수 짝수가 서로 순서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웃하니까 둘이 서로 바꾸는 순서 바꾸는 방법의 수가 두 개 될 거고요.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저기 두 개 되는 데다가 이제 홀수는 뭐 1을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 1이 같고 짝수가 2가 같다고 치면은 여기 자연스럽게 나머지는 뭐 3하고 4하고가 따로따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개 그룹을 만들어서 이 세 개 그룹을 여기 세 군데 자리에다가 배치를 하는 거니까 마지막에 3 factorial 곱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2에다가 마지막에 3 factorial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2 곱하기 8 곱하기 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12 곱하기 8이니까 답은 96이 되겠습니다. 한 개 주사위 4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ABC라고 한대요. 그랬을 때 ABC의 곱이 16의 배수가 돼야 된답니다. 16의 배수가 돼야 되니까 일단 짝수들이 몇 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짝수들을 보니까 2, 4, 6 이렇게 돼 있어요. 얘는 소인수 2가 하나 있고 얘는 2개 있고 얘는 하나 있죠. 그래서 4가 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 가지고 또 케이스가 나눠져야 될 것 같아서 생각을 해보니까 짝수를 몇 개 쓸 건지로 케이스 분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짝수가 만약에 2개 있다. 짝수가 2개 있다면은 어떻게 돼야 될 거냐. 짝수가 2개 있다면은 그 짝수는 반드시 4, 4가 돼야 돼요. 맞죠? 4, 4가 돼야지 16의 배수가 될 수 있으니까 4, 4를 써야 되고, 그러면은 저 A, B, C, D 4개 중에서 2개를 골라서 걔네들은 값을 4를 줍니다. 둘 다. 됐나요? 그러고 난 다음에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고른 게 AB라고 하면은 AB의 값은 4, 4를 주고 CD는 홀수를 줘야 돼요. 왜냐하면 짝수 2개만 쓰자 그랬으니까. 그래서 C에 홀수를 주는데 1, 3, 5 중에서 아무거나 주면 되죠. 3가지고, 그 다음에 D도 1, 3, 5 중에 아무거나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앞에가 6이고 뒤에가 9고 얘가 그러면 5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짝수를 3개 쓰는 경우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볼게요. 짝수를 3개 쓰는 경우는 요거는 4가 1개 이상만 있으면 돼요. 4가 1개 이상. 그러면은 일단 4개 중에서 3개를 고릅니다. 이 4개 중에 3개는 뭐냐 하면은 저 A, B, C, D 4개 중에서 짝수를 가질 3개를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면 걔네들이 어떤 짝수를 가지느냐. 만약에 예를 들어 가지고 여기에서 3개 고른 게 A와 B와 C라고 할게요. A, B, C면은 이 A, B, C가 각각 가질 수 있는 짝수는 2, 4, 6 중에 아무거나 하면 돼요. 그래서 A가 가질 수 있는 거 3개, B도 3개, C도 3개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뭘 빼줘야 되냐면은 얘네가 전부 4를 안 가지는 거예요. 4가 1개 이상 있어야 되는데 전부 다 4를 안 가지게 되면은 조건 만족을 안 하겠죠. 그래서 모두 4를 안 가지는 거를 빼주시면 됩니다. 4를 제외하는 2, 6 중에서만 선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27에서 8을 빼니까 19개 되겠죠. 요거 그래서 여기다 19개 곱해주시면 되고, 마지막에 A, B, C 말고 D가 남았어요. D는 홀수 중에 하나 선택을 하면 되니까 요건 세 가지 되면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4가지고 19 곱하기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19 곱하기 12 해주시면 되죠. 그래서 38이고 19고 그러면 228 되겠네요. 그죠? 마지막으로 짝수를 4개 쓴다고 해봅시다. 짝수 4개 쓰면은 그냥 아무렇게나 써도 돼요. 그죠? 그래서 이때는 그냥 저 4개 숫자가 짝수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씩 골라 가지면 되니까 3개, 3개, 또 3가지, 3가지에서 요거는 81가지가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은 54, 54에 228 더하고 81까지 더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먼저 더해 볼게요. 이렇게 더하면은 135죠. 135에 요거 더하면은 3이고 6이고 그 다음에 3 되죠. 그래서 답은 363이 되겠습니다. 검은색 공 4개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공이 4개 있습니다. 5명의 학생이 있는데 A, B, C, D 5명의 학생에게 공을 남김없이 나누어 주려고 한대요. 있나요? 같은 색 공끼리는 또 구분이 안 되고 공을 받지 못하는 학생도 있다고 돼 있네요. 이런 조건들이 있고, 자, A, B, C는 받는 공의 개수의 합이 홀수개라고 해요. 그리고 D가 받는 공의 개수는 그 다음에 E가 받는 공의 개수의 항상 2배가 된답니다. 그러면은 E가 무슨 공을 받냐? 일단은 얘가 A, B, C, 그 다음에 D, E 이렇게 있는데 A, B, C가 받는 공의 개수는 홀수개예요. 홀수개. 자, 근데 얘가 홀수개고 D는 무조건 짝수개죠. 왜냐하면 D가 받는 공의 개수는 E가 받는 공의 개수의 2배예요. E가 짝수건 홀수건 상관없이 그걸 2배 해가지고 D가 받는 거니까 D는 무조건 짝수개의 공을 받습니다. 맞나요? 자, 그런데 짝수랑 홀수랑 더하면 아까 공의 개수가 몇 개 있냐면은 검은색 4개, 흰색 4개에서 총 8개가 있는데 이거를 남김없이 나누어 가지니까 얘네들이 받는 공의 개수가 8개, 즉 짝수개가 돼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 홀수, 짝수 이렇게 더해지니까 홀수개죠. 그래서 E는 홀수개의 공을 받아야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E가 공을 1개 받아요. E가 공을 1개 받으면은 E 말고 여기 먼저 시작할게요. 얘네가 홀수개로 받는데 얘네가 합친 게 1개라고 칩시다. 1개라고 쳤을 때 얘는 홀수개니까 얘도 1개를 받았다고 치면은 얘는 요거의 2배죠. 요거의 2배를 받으면 되니까 2가 돼요. 이거 합이 4밖에 안 되니까 조건 만족 안 하죠. 그 다음에 얘가 1이고 얘가 3개를 받았다면은 얘 6개를 받아야 돼요. 그럼 요거는 10개니까 이것도 조건 만족 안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3개를 받았다고 칩시다. 그리고 얘가 하나를 받으면은 얘는 2개 받으니까 6개고 조건 만족 안 하죠. 얘가 3개를 받았고 3개 받았고 그럼 여기 6개니까 얘는 12개에 또 조건 만족 안 하죠. 그 다음에 얘가 5개를 받았고 얘가 하나를 받았으니까 2개 이렇게 되면은 요거 8개 되죠. 그래서 요 경우를 가지고 이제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될 것 같은데, 자, E부터 생각을 할게요. E, D, 그 다음에 A, B, C 이렇게 줄게요. 자, E가 공을 한 개 받으면 되는데 E가 받는 공이 검은색인지 흰색인지 몰라요. 그래서 검은색 받을 때랑 흰색 받을 때를 나눠 가지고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검은색을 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검은색을 받는다고 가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흰색을 받는 경우는 흰색을 얘가 검은색을 받으면은 이때 검은색이 3개 남고 흰색이 4개 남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얘가 흰색을 처음에 받으면은 이게 흰색이 3개가 남고 검은색이 4개를 받으면서 대칭적으로 나오니까 아마 같은 경우의 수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검은색인 경우 구하셔가지고 2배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얘가 검은색을 받았을 때 D가 공 2개를 받아야 돼요. 근데 D도 마찬가지 검은색 검은색 받을 수 있죠. 그 다음에 D가 검은색이랑 흰색을 하나씩 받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둘 다 흰색을 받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눠 가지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얘가 검은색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D가 검은색 검은색 가져가는 거는 검은색끼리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요거는 경우의 수는 따로 카운팅 안 하고 그냥 요렇게 가져갔다고 보고, 남아있는 게 검은색 한 개하고 그 다음에 흰색 4개가 남았어요. 그걸 이제 얘네 ABC한테 나눠주면 되는 거죠. 검은색 한 개를 요 3개 중에서 한 명한테 줄 건데, 그럼 3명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한 명을 택해가지고 걔한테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흰색을 주는 거는 흰색은 4개를 줘야 돼요. 그럼 3개 중에서 중복 허락해서 4개 택해가지고 4개의 흰 공을 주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3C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6C2가 돼요. 그러면은 얘가 3이고 뒤에가 15죠. 뒤에가 요 값이 15일 겁니다. 그래서 얘가 3 곱하기 15니까 이게 45가 돼요. 그 다음에 검은색, 검은색, 흰색 하면은 검은색이 2개 남았죠. 그러면 3개 중에서 3명 중에 2명 골라가지고 검은색을 주고요. 다시 3명 중에서 흰색은 3개 남았으니까 3명 골라가지고 또 흰색을 주면 됩니다. 그럼 이 경우는 4C2고 요 경우는 5C2예요. 4C2가 6가지고 이게 10가지니까 이게 60가지 되겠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흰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을 하나 쓰고 흰색, 흰색 썼으니까 3명 중에서 3명을 골라서 검은색 주고 그 다음에 3명 중에서 2명을 골라서 흰색을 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얘가 5C2가 되고 요거는 4C2가 돼서 위랑 똑같네요. 이것도 60가지예요. 그러면은 얘가 60, 60, 그 다음에 45니까 합치면 165가 되죠. 165인데 이게 E가 검은색을 가져갔을 경우고 E가 흰색을 가져갔을 경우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곱하기 2를 해줍니다. 곱하기 2를 해주시면은 답이 330가지가 되겠습니다.